이렇게 됐죠? 자, 우리 이제 함수값 구하기. 함수값이라는 것은 x에 해당하는 y 값이다, 그지? 우리가 식으로 주어지면 쉬워. 뭐 이를테면 fx equal x제곱 더하기 4x다. f3은 무슨 뜻이다? 3에 대한 함수값 9 더하기 12, 20이라 x3에 해당하는 함수값은 21.
10,
이런 게 쉽단 말이지. 근데 조금 특수한 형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고. 연습을 본인이 하기 좀 처음엔 힘드니까 같이 좀 하도록 하자.
네.
자, 읽어낼 줄 알아야 돼. 요 문제는 x 범위가 0과 4라면 여기에 대입해라 뜻이고 x 값을. 그죠? 그 다음에 그걸 벗어나면은 여기에 대입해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각각 f3은 얼마냐? 그리고 f29는 얼마냐라는 문제야. 문제 설명됐죠? 자, f3은 x가 3이니까 위에 아래 어디에 넣어야 된다?
아래.
위에.
위에 넣어야 되잖아요. 0과 4 사이니까.
네.
왜 아래란 말을 누가 안 했나?
제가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3을 넣으면 3 더하기 1이니까 얼마?
죄송해요.
아하, 4구나. 됐습니까?
네.
자, F29야. 4보다 크니까 밑에 넣어야 되네.
네.
29를 넣으면 얼마죠?
20,
25.
그렇지, 25가 되겠죠. 그죠?
네.
또 25야. 또 25니까 4보다 또 여기 넣어야 되겠네.
네.
얼마? 21이 되겠죠?
21.
또 여기 넣어야 되지?
네.
얼마?
17,
17. 또 17 여기 넣으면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13. 줄어들 때까지.
그렇지, 줄어들 어디까지? 그럼 어디까지? 그러니까 어디까지? 어떻게 되겠노? 마지막에 뭐하고 똑같겠노?
4가 될 때까지.
어디?
4,
4. F는 3. 네?
자, 4씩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
4씩 줄어들고 있으면 이 25를 4로 나누면 돼.
네.
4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4,
나머지가.
1.
그렇죠. 4, 1. 그지? 1과 같은 거예요. 다시 한번. F29를 구해야 된다 보니까 4씩 줄어들고 있네? 그럼 29를 뭐로 나누면 된다?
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
4.
왜? 4씩 자꾸 줄어들고 있으니까. 4로 나누면 나머지 4, 7에 28이니까 나머지는 1이네. 그럼 F1과 똑같아. 왜 F1까지 구해야 됩니까? 아, 요 범위 안에 나오니까 구할 수가 있네. 그렇죠? 그래서 F1은 얼마?
네.
이제는 여기 넣으면 되네.
2,
2 됐습니까?
네.
구할 수 있겠죠? 자, 이것도 또 식이 없네. 희한하네. 그죠? 자, 이 문제는 뭐냐면 2n 이 함수 x값이 짝수면 이렇게 하고 천을 수란 얘기고. 천이야? 천이야. F 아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네. 짝수면 fn과 같고 2n 빼기 1, 2에 비해서 1을 빼서 홀수죠. 그죠?
네.
네.
홀수면
N 빼기.
이렇게 하자 이런 얘기야. 아, 맞다. 나 교과서 숙제 낸 적 없나?
네.
네.
어쨌든 자, 홀수면 요렇게 하자. 짝수면 요렇게 하자. 자, 그럼 999는 홀수입니까? 짝수입니까?
홀수.
홀수야. 그럼 나를 적용시켜야 되겠네?
네.
그럼 999가 나오려면 n이 얼마입니까?
N이 990 나오려면
몰라요.
500이면 되지 않습니까?
네.
2 곱하기 500은 1000이잖아요.
네.
1000에 대입하면 999 아니야?
네.
이거 모른단 말이야?
죄송해요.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2n 빼기 1이 얼마다? 999. 2n은 1000. n은 얼마? 500이라면 되잖아요.
네.
n의 결론은 얼마다? 500이라는 얘기네?
네.
500 빼기 1이니까 얼마? 499.
9.
이건 짝수네? 그렇죠?
네.
짝수니까 여기 적용해야 돼. 또 2n이니까 n은 얼마?
500.
500이네. 그럼 F 500이네.
500.
또 짝수네? 그렇죠?
네.
짝수니까 여기 적용해. 500이 되려면 n이 얼마다? 200?
50.
250. 또 짝수네? 250이 되려면 n은 125. 그렇잖아. 그래서 n을 쓰잖아. 2n이면 n으로 쓰래. 250이니까 2로 나누니까 125. 이제는 홀수입니까? 짝수입니까?
홀수.
홀수. 홀수니까 이제 125가 되려면 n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됩니까? 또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2n 빼기 1은 125.
예.
2n은 126. n은 63?
네.
아, 그러면 이거는 63 빼기 1 60이구나.
빼기
이해가 된다, 안 된다?
돼요.
됩니까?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함수값을 충분히 찾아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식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함수의 어떤 성질이 주어지면서 함수값을 구해라 하기도 한다. 자, 지금 이 문제는 x가 x의 함수야. 이쪽에 있는 게 내가 뭐라 그랬죠?
X.
정의역.
네.
이쪽에 있는 게 뭐라 그랬죠? 공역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같은 거야. 원래 이렇게 된다고. 어떤 경우는 x가 1, 2, 3이다. 그럼 x가 x의 함수다 그랬다. 그러면 1, 2, 3이 정의역도 되지만 뭐가 되기도 한다?
공역.
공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0을 포함한 자연수가 정의역과 공역이야. 그렇지, 다른 수는 안 된단 말이야. 자, 함수는 뭐로 돼 있다? 이것을 제곱해서 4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때 치역을 물어봤다. 그럼 치역이라는 것은 x에 해당하는 y값 아닙니까?
네.
그리고 같은 거는 두 번 쓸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합에서도 원수는 같은 거 두 개 쓰지 않잖아.
네.
예를 들면 집합에서 뭐 1, 1, 3 이렇게 안 써나.
네.
같은 건 몇 번만 쓴다?
한 번.
한 번만 쓰잖아요. 그렇지. 그렇게 해서 자, 그럼 치역 하나씩 구해보자. F0부터 F0은 얼마죠?
0.
0이다, 그지? 나눠봐야 뭐 0이니까 4로 나눠봐야 안 나누니까. 그 다음 F1은 그렇지.
1.
1, 4로 안 나누니까 F2는 제곱하니까 4잖아. 4를 4로 나누면 나머지는 0.
0.
4였으니까 나머지 목 얘기하면 안 돼.
네. 네.
나머지야. 어떤 목을 얘기한다고. F3이다. 무슨 뜻이다? 제곱이 얼마죠?
9.
9. 4로 나누면 나머지는
4.
3, 6,
아, 9를 4로 나누면 뭐야, 이거 지금 장난치나? 아이, 고등학교 1학년 나무. F 4다.
16,
16을 4로 나누면 나머지는?
1, 0.
대답 안 합니까, 학생은?
아니.
자, 하나 물어본다, 지연이. F5는?
뭘, 아,
6, 1.
나머지?
1.
25잖아, 그지?
네.
4로 나누면 나머지는? 1이네. 어? 1, 0, 1, 0밖에 안 나오네.
네.
네.
결론은 치역이 뭐다?
0하고 1.
아, 치역은 계산해봐야 0하고 1밖에 없겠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0이요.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다.
그럼 나올 때까지 계속해요.